우리가 아이를 키울 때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마다의 양육방식이 있죠. 나라는 어린아이를 키울때도 나를 잘 돌보는 양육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평소에 저를 어떻게 돌보면서 살아가는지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저를 있는 그대로 온전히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서 갖게 된 몇 가지 습관이 있는데요. 원래는 이것들을 아무것도 안 했는데 제가 저를 사랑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갖게 된 습관들이어서 오늘은 그것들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를 사랑으로 양육하는 자기사랑 습관 여덟 가지. 첫째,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기 시작한다. 우선순위는요, 여러분 진짜 진짜 중요합니다. 제가 우선순위를 일 번에 넣은 것도 가장 먼저 알려드리고 싶어서였어요. 제가 저를 사랑하지 않을 때는 제 삶에 우선순위가 없었어요. 우선순위라는 개념에 대해서 고민해 본 적도 없었고요. 우선순위라는 거는 단순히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된다는 개념이라기보다 지금 나라는 존재에게 가장 큰 의미를 가지는 최상위 가치를 의미합니다. 자신의 우선순위가 뭔지 알게 되면 객관적으로 옳아 보이는 일, 해야 될 것 같은 일 말고 자신의 우선순위를 충족시킬 수 있는 선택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어, 제가 아무래도 여행 중이다 보니까 여행의 예를 좀 들어보자면요. 우리는 오 성급 호텔이 배낭여행자들이 묵는 호스텔보다 좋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객관적으로 호텔이 호스텔보다 시설이나 뭐 이런 면에서 좋은 건 맞아요. 그런데 여행을 하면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호텔의 장점과 호스텔의 장점이 각각 달라요. 내가 편안함과 보안에 좀 더 가치를 둔다면 호텔을 가는 게 맞고요. 여행자들과의 연결감을 더 중요시한다면 호스텔을 가야 됩니다. 왜냐하면 각각의 장소들이 주는 가치가 서로 다르기 때문이에요. 제가 친구를 사귀고 싶은데 호텔에 가게 된다면 제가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게 됩니다. 저는 한 달 동안 하와이에서 호스트네 집 마당에 있는 텐트에서 살았었는데요. 누가 보면 아니 어떻게 그렇게 궁상맞게 텐트에서 한 달을 사냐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저한테는 그 불편함이라는 단점보다 자연에 있는 것, 경험하는 것, 그리고 친구를 사귀는 것이 훨씬 더 우선순위에 있었기 때문이에요. 내 우선순위가 충족되면 내가 그렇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우선순위가 낮은 가치들은 크게 불편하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떤 선택을 내릴 때 늘 저의 우선순위를 고려해서 선택을 내리는데요. 제가 퇴사를 하기 전에도 제가 지금 이 회사에 머물러 있으면 얻을 수 있는 장점 다섯 가지, 퇴사를 하면 얻을 수 있는 장점 다섯 가지를 써봤어요. 회사를 다니면 좋은 이유는 안정적인 월급, 주말에 놀 수 있음, 언젠가 육아휴직, 일적으로 다양한 기회, 브랜드 파워, 이 다섯 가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퇴사를 하 얻을 수 있는 장점은 내 시간이 많아져서 자유로움, 하고 싶었던 것을 해볼 수 있음, 글 쓰고 산책할 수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세계여행을 할 수 있고, 또 나를 재밌게 하는 일이 뭘까 찾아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회사를 다녔을 때 장점과 다니지 않았을 때 장점을 모두 다 써봤었어요. 그리고 이 각각의 장점들 중에서 제가 지금 가장 우선적으로 필요한 가치가 뭘지 일부터 십까지 쭉 나열해서 순위를 매겨봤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있어서 우선순위는 가장 첫 번째가 하고 싶었던 것을 해볼 수 있다는 게 저한테 일 순위 우선순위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우선순위는 내 시간이 많아져서 자유로워진다는 거. 세 번째 우선순위가 세계여행을 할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저의 우선순위 일부터 다섯 가지 모두 다 퇴사해야지 얻을 수 있는 가치였던 거예요. 이거를 제가 생각해 봤을 때 지금 회사를 다니는 게 나의 우선순위를 충족할 수 있는 일이 아니구나라는 걸 깨닫게 됐어요. 그리고 나의 우선순위를 충족할 수 있는 그 가치들을 쫓기 위해서 퇴사를 결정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어떤 선택지를 앞두고 계시다면 내가 그 선택을 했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 다섯 가지, 그 선택을 하지 않았을 때 얻을 수 있는 장점 다섯 가지를 써보시고 지금 나의 우선순위가 어떤 것을 가장 충족하는지를 살펴보시게 되면 현명한 선택을 내리실 수 있게 됩니다. 지금 내 삶에서 나라는 사람의 우선순위는 무엇일까요? 자, 그리고 둘째, 나 자신을 아이처럼 때로는 연인처럼 대한다. 제가 저를 사랑하지 않을 때는 남들한테는 아주 상냥하고 관대하게, 저는 세상에서 제일 혹독하게 대했어요. 나를 사랑하는 아주 기본적인 관점은 나 자신을 상냥하게 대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상냥하고 친절하게라는 감각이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니까 나 자신을 아이처럼 혹은 연인처럼 대하라고 조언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연인한테는 엄청나게 상냥하게, 또 아이한테는 아주 사랑스럽게 대하잖아요. 그렇게 나를 제삼자 입장에서 보게 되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해주듯이 또 나한테 해줄 수 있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여기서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이 연인한테 혹은 부모님한테 받고 싶은 사랑은 어떤 형태의 사랑이신가요? 제가 저 스스로한테 이 질문을 했을 때 저는 이런 답이 떠올랐어요. 제가 받고 싶었던 사랑은 늘 따뜻하게 제가 느끼는 감정을 물어봐주고 내가 우선순위에 있고 언제든 그곳에 있어주는 사랑, 조건 없이 내 편이라는 안정감, 내가 아무리 초라해도, 내가 아무리 별로여도 내가 이 세상 주인공일 수 있게 해주는 사랑, 그런 사랑을 늘 받고 싶다고 제가 대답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제가 받고 싶었던 사랑을 저 자신한테 주기로 결심했습니다. 너 지금 마음이 어때? 지금 뭐 하고 싶어? 지금 뭐 먹고 싶어? 저는 이렇게 자주 저에게 질문을 하고 물어봅니다. 뭔가 불편한 일이 생겼을 때, 아, 짜증나네 모드에서 어, 갑자기 왜 마음이 불편할까? 어, 뭐가 그렇게 짜증이 났을까? 그리고 가만히 그 짜증을 한번 느껴봅니다. 이렇게 제가 연인이나 저희 부모님한테 받고 싶었던 사랑을 자신한테 주게 되니까 제 마음이 엄청나게 편안해졌습니다. 내가 받고 싶었던 사랑을 나 자신에게 주는 것, 그게 자기 사랑의 첫걸음입니다. 셋째, 나를 지키기 위한 경계선, 바운더리를 설정한다. 경계선이라는 말 자체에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특히 영성의 가르침 중에서 분별하지 말라 라는 가르침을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실 경우 내가 경계선을 지으면 안 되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저를 사랑하지 않았을 때 가장 어려움을 느낀 부분도 이 경계선을 설정하는 일이었어요. 저는 말 그대로 바운더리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조금 불편하게 해도 어? 이 상황에서 불편함을 느끼는 게 맞나? 내가 예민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우리가 경계선을 세우지 않으면 타인이 지속적으로 나의 에너지를 침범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건 그 사람이 의도적으로 나의 에너지를 침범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그 사람은 그냥 자기 에너지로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경계선이 없으니까 타인이 타인의 에너지로 마음껏 나를 대하도록 내가 그냥 허락하게 되는 거예요. 경계선이라는 거는 타인의 에너지로부터 나의 고유한 에너지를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내가 경계선이 설정이 되어 있어야지 내가 상대방의 행동에 대해서 어떻게 느끼는지를 타인에게 나의 경계선을 알려줄 수 있어요. 특히 연인 관계에서 바운더리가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리자면 저는 이십 대 때 아예 바운더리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남자친구를 배려해주는 한없이 착한 여자친구였습니다. 남자친구가 저를 좀 불편하게 하거나 저를 실망시켜도 제가 그 사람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다 이해가 되는 행동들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한없이 이해해주는 여자친구로 지냈었는데요. 나중에 돌이켜보니 제가 그 사람 입장만 이해해주고 제 입장은 하나도 이해를 안 해준 거예요. 그럼 대체 내 마음은 누가 이해를 해줄까요? 나 자신조차 내 마음을 이해해주지 않는데 말이에요. 내가 나를 끊임없이 버리는데 말이에요. 이해심 많고 배려심 있는 연인이 되는 것도 좋지만 관계에서 내가 포용할 수 있고 내가 이해해줄 수 있는 지점에 대한 명확한 경계선을 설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육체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말이에요. 경계선을 세우고 타인이 이 경계선을 넘었을 시에 아니라고 명확하게 말할 수 있는 용기는 상대방이 나를 존중할 수 있게 하고 또 내가 나 자신을 존중하는 아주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또 경계선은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는 것과도 크게 관련이 있는데요. 우리는 다른 사람과의 약속은 철저히 지키려고 하면서 나 자신과의 약속은 쉽게 깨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자신과의 약속을 깨기 시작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와의 신뢰를 조금씩 조금씩 나도 모르게 무너뜨리고 있는 겁니다. 이럴 때마다 내 깊은 마음속에선 아유, 이러다 또 안 하겠지. 나를 못 믿겠어. 음, 자기를 신뢰하지 못하는 감각이 생기게 됩니다. 그러니까 나 자신과의 약속은 꼭 지킬 수 있는 일이 아니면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만약 하시게 된다면 꼭 그것을 지켜주겠다는 각오로 약속을 만드세요. 반대로 내가 나 자신과의 약속을 점점 더 지키게 되면요, 나를 믿고 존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내가 앞으로 나 자신과 만들 약속들도 내가 지키게 될 걸 알아요. 그래서 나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마음이 점점 더 커지게 됩니다. 넷째, 나 자신의 감정을 자주 느낀다. 제가 저를 사랑하지 않을 때는 자주 저의 감정으로부터 도망쳤어요. 불안감, 우울함, 수치심, 찌질함 등으로부터요. 물론 이 감정들을 느껴주는 게 너무나 힘들다는 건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이 감정으로부터 도망치지 않고 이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느껴주는 과정이 꼭 필요합니다. 제가 저를 사랑하기 시작하면서부터는 내가 아무리 별로라고 느껴져도 그 감정이 지금 나한테 뭐라고 말하는지 거기에 그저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그 감정이랑 함께 있는 것의 결과는 늘 편안함이었어요. 우리가 성난 아기가 막 울다가 잠잠해질 때 아기가 다시 이렇게 빵긋 편안하게 웃잖아요. 이렇게 아기가 울음을 그치듯이 감정이랑 함께 머물러 있다 보면 결국에는 그 감정과 함께 있는 것이 편안해집니다. 예전에는 우울함, 무기력함을 느끼는 게 무서워서 그 감정으로부터 달아나기 바빴었는데 감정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어떤 감정이든 편안하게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후부터는 어떤 감정이 찾아오더라도 감정이 무섭지 않게 되더라고요. 앞으로 어떤 감정이 오든지 내가 그거를 다 같이 느껴줄 거니까 말이에요. 내가 나를 버리지 않고 함께 느껴줄 것을 알기 때문이에요. 제가 최근에도 이 감정 작업을 할 일이 있었는데요. 유튜브를 하면 대부분의 댓글들, 구십구 퍼센트의 댓글들은 아주 긍정적이고 기쁜 댓글들이 많습니다. 제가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런데 어, 아무래도 다양한 분들이 오시는 공간이다 보니까 일 퍼센트의 댓글은 악플이 달리는 경우가 있어요. 어느 날도 제가 댓글들을 다 읽어보다 보니까 악플에 좀 마음이 다치는 날이 생겼어요. 그런데 또 제가 습관적으로 사람들 말에 신경 쓰지 마라고 제가 지금 느끼는 감정을 억누르려고 하는 태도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알아차리고 그냥 그 상처받은 느낌 안에 가만히 머물러 있어 봤어요. 그 상처받은 느낌 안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가장 먼저 발견한 감정은 짜증이었어요. 아니, 사람들이 나를 잘 알지도 못하는데 왜 저렇게 말해? 라는 짜증이라는 감정이었고요. 그 짜증 안에도 머물러 있다 보니까 그 다음에는 무서움이 느껴졌어요. 미움받고 싶지 않아.
사랑받고 싶어 라는 감정이요. 사람들한테 소외당하기 싫고 미움받고 싶지 않다는 감정이랑 연결되니까 엄청나게 눈물이 나면서 개운해졌습니다. 여러분도 강한 자아만 쓰지 마시고 이렇게 연약한 마음을 느껴주시다 보면 감정이 편안해지게 됩니다. 그냥 그 연약한 마음을 느껴주시면 돼요. 연약함을 느끼는 건 약해지는 길이 아니라 오히려 연약함이라는 감정을 내 품 안에 고스란히 수용할 수 있기에 진정으로 강해지는 길입니다. 다섯째, 지금 이 순간을 산다. 제가 저를 사랑하지 않았을 때는 늘 생각이 과거나 미래로 가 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이 과거로 가 있을 때는 후회가 되고 생각이 미래로 가 있을 때는 불안합니다. 왜냐하면 과거와 미래는 우리가 행동으로 가닿을 수 없는 지점이기 때문이에요. 행동은 무조건 지금 이 순간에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만이 우리 행동이 가닿을 수 있는 지점이란 뜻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명상만큼 지금 이 순간을 사는데 도움이 되는 게 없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명상을 하고 나면 우리의 의식, 알아차림이 강화가 됩니다. 이렇게 알아차림이 강화가 되면 내 의식이 지금 이 순간에 선명하게 머물게 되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시간이 지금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시간도 지금 여기, 가장 중요한 사람도 지금 내가 만나고 있는 사람, 가장 중요한 행위도 내가 지금 하고 있는 행동이 돼요. 이렇게 조금씩 지금을 사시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 생각이 과거나 미래로 가지 않게 되고 오로지 여기에 머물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나에게 뭘 선물해 줄 수 있는지 아세요, 여러분? 내가 나에게 진짜 삶을 선물해 줄 수 있게 됩니다. 예전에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지금 이 순간을 감각하는 밀도가 높아져서 지금 이 순간을 너무나도 아름답게 느끼게 됩니다. 이전에 보지 않고 스쳐 지나간 것들을 집중해서 볼 수 있게 돼요. 어떤 날에 엄청나게 아름다운 하늘, 그리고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의 움직임, 해질녘 노을의 속삭임, 아이스크림 한 스푼의 달콤함, 어떤 날에는 이런 사소한 일상의 모든 것들이 기적처럼 느껴지실 거예요. 그 순간 어떤 일이 펼쳐지냐면 내가 주인공인 인생 영화를 찍고 있다는 느낌이 드실 거예요. 이 모든 무대 장치들이 너무나도 아름답게 느껴지고 그 속에서 생생하게 살아있는 나를 느끼실 거예요. 여섯 번째, 내 마음 불편하게 할 행동을 하지 않는다. 저는 타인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자 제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행동들을 엄청 많이 했었어요. 나만 좀 희생하면 다른 사람들이 다 편하니까 내가 좀 참아야지. 아, 오늘은 저 친구 고민 들어주기 싫은데 그래도 친구가 실망하겠지?
오늘만 좀 참고 들어주자. 아, 근데 오늘 진짜 회식 가기 싫은데 못 간다고 말하기 너무 불편하네. 오늘 몇 시간만 참자. 이렇게 내가 불편하면서도 늘 다른 사람의 편안함, 다른 사람의 편의만을 생각했던 게 저였어요. 해외에서는 이런 사람들을 people pleaser라고 합니다. 즉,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제가 예전에 딱 people pleaser 그 자체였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에는 저는 제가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 아, 무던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아니더라고요. 제 안에서 불편함이 차곡차곡 쌓여왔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 저는 저도 타인도 만족시킬 만한 선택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늘 저를 버리고 살아왔던 거더라고요. 나를 버리면서 타인을 만족시키는 선택들이 어느새 습관이 되어버린 거예요. 모든 선택에 있어서도 나를 좀 불편하게 하면서까지 타인을 만족시키려고 하고, 이런 작은 선택 하나하나가 내가 아닌 타인을 만족시키는 삶으로 나를 이끌게 됩니다. 간혹가다 어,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해서 제 마음이 불편해요 라는 분들이 계신데, 여기서 제가 팩트 폭행 한번 날려드릴게요. 이건 여러분들이 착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타인에게 미움받을까봐 그 불편함을 내가 감수하지 못하는 것일 뿐입니다. 진짜 착한 건요, 내가 타인을 불편하게 할 줄 암에도 불구하고 타인을 도와주는 선택을 내릴 수 있을 때가 진짜 착한 선택인 거예요. 내가 하고 싶지 않은데 타인이 불편할까봐 불편해지는 그 마음은 미움받을까봐 불편한 마음인 겁니다. 내가 감수해야 되는 마음입니다. 나를 위한 선택을 하기 위해서 말이에요. 타인을 위한 선택 말고 내 마음을 편하게 할 선택은 무엇일까를 의식적으로 고민하고 선택해보세요. 그러면 어떤 상황에서도 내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선택을 내리실 수 있을 겁니다. 일곱 번째, 나의 욕구에 솔직해지기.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만들어보고 싶은 삶에 솔직해지시는 겁니다. 제가 저를 사랑하지 않았을 때는 욕구를 따르는 게 이기적이고 잘못됐다고 믿으면서 살아왔어요. 여러분, 욕구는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인간이라면 욕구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설령 깨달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말이에요. 사람은 생존하기 위해 음식을 먹어야 되고요. 체온을 유지해야 하고요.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사람과의 연결감이 꼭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욕구를 나쁘다고 생각하는 경우는 그 욕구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욕구를 대하는 자세에서 집착이 생기기 때문에 그 집착에서 고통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런데 집착하지 않고 무엇인가를 원하게 되면, 그리고 나의 욕구에 솔직해지면 정말 건강한 삶을 만들어갈 수 있어요. 내 안의 어린아이가 무엇을 원하는지 아는 것, 그것은 나 자신과의 연결감을 회복할 수 있는 길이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중심을 나 자신에게 두기. 저는 정말 물 같은 성향의 사람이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삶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도 아, 뭐 그럴 수 있지 라고 생각하는 타입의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하는 말들에 엄청 잘 휩쓸리기도 하고 또 내가 어떤 사람에게 힘을 부여해버리면 그 사람의 관점에서 세상을 보기도 했어요. 그러니까 타인의 믿음을 제 세상 안에 완벽하게 가져왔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혼란스러운 거예요. 어, 내가 믿어왔던 것들에도 혼란이 생기게 되고 이 모든 것들이 중심이 저한테 없었기 때문이라는 걸 나중에서야 알게 됐어요. 중심이 없는 사람들의 특징은 타인의 의견에 잘 물든다는 거예요. 이게 나쁜 게 아니지만 중심이 나한테 없으면 삶이 혼란스러워집니다. 왜냐하면 사람들마다 이 세상을 보는 세계관이 저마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이 세상은 각각 사람들이 저마다 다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그 믿음으로 개개인의 현실을 창조하는 세상인데 내가 나 자신의 중심, 나 자신의 믿음이 없으면 각각의 사람들의 영향을 받아서 내 믿음이 정말 뭔지, 내가 믿어야 할 가치가 무엇일지 혼란을 겪게 됩니다. 백 명의 사람이 있으면 백 명의 사람들은 다 저마다 다른 시선으로 저를 봐요. 유튜브를 하면서도 어떤 분들은 저를 정말 좋은 것들을 가르쳐주는 좋은 유튜버로 보시기도 하고, 어떤 분들은 저를 사이비 종교인으로 보시기도 하고, 또 어떤 분들은 심지어 저를 다른 유튜버로 착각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시선은 그 사람의 고유한 시선이에요. 타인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그 사람의 자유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그 사람의 시선을 나에게로 가져오지 않는 거예요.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고 내가 나를 어떻게 보는지 내 중심이 서 있으면 다른 사람의 시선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게 됩니다. 이게 정말 엄청난 자유를 선사해줘요. 진짜 엄청난 자유예요. 자꾸 타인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에 초점이 가는 외부 중심형 사람이시라면 중심을 자꾸 내 내부로 옮겨가지고 오셔야 돼요. 중심이 나에게 있다는 것은 내가 지금 느끼는 감각, 그리고 내가 지금 세상을 바라보는 시선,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시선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시는 겁니다. 나는 지금 어떤 걸 보고 있고 나는 지금 어떤 걸 느끼고 있지? 내가 보고 싶은 세상은 뭐지? 이렇게 나 자신을 중심으로 나에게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중심이 굳건히 선 사람은 고집불통이 되는 게 아니라요, 더욱 유연하게 사고할 수 있습니다. 마치 뿌리 깊은 나무가 더욱 자유롭게 확장하는 것처럼 말이에요. 중심이 굳건히 선 사람은 오히려 타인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는지 그 자유도 존중해줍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 시선에 많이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이에요. 세상에 나 말고 다른 사람이 되는 방법은 육십억 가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 자신이 되는 방법은 단 한 가지뿐이에요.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외부 상황을 바꾸려고 애쓰고 있다고 느껴지실 땐 그저 내면으로 돌아가셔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생각, 내가 지금 느끼고 있는 감정들을 고요하게 관찰하세요. 중심이 잘 세워지며 모든 것은 그 중심축을 따라서 변화합니다. 중심 이외의 것들을 변화시키려고 하면 내면의 중심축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지금 흔들린다고 느껴지실 때는 내가 지금 무엇에 주의를 쏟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내가 지금 끊임없이 외부 상황을 바꾸려고 하는 것이 아닌지, 내가 지금 나의 중심으로부터 멀어져 있는 것이 아닐지 말이에요. 오늘도 오늘의 영상 요약해드릴게요. 내가 나 자신을 사랑하는 습관 첫 번째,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기 시작한다. 둘째, 나 자신을 아이처럼 혹은 가장 사랑하는 연인처럼 대한다. 셋째, 나를 지키기 위한 경계선, 바운더리를 설정한다. 넷째, 나 자신의 감정을 자주 느낀다. 다섯 번째, 지금 이 순간을 산다. 여섯 번째, 내 마음 불편하게 할 행동을 하지 않는다. 일곱 번째, 나의 욕구에 솔직해진다. 여덟 번째, 중심을 나 자신에게 둔다. 오늘도 여러분 스스로를 가장 사랑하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Love forest였습니다. 이 숲에 와주신 여러분들 모두 모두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유일한 고민. 내가 하고 싶은 유일한 고민은 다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볼까가 아닌 내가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싶은지이고, 어떤 조언이 내게 도움이 될까가 아닌 내가 나 자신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지이고, 그 사람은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가 아닌 나는 그 사람 옆에서 즐겁고 행복한가이고, 어떻게 하면 다른 사람처럼 이룰 수 있는지가 아닌 어떻게 하면 나 자신에게로 이를 수 있는가이다.